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은평구 응암동에서 평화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유경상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매매 물건은 인천 강화군 화도면 동막리 단독주택 급매 이억 팔천오백입니다. 예, 급매 물건이고요. 동막 해변에서 직선거리로 이백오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지상 이 층 단독주택이며 토지 필지는 두 필지입니다. 예, 요 이 층 단독주택입니다. 아, 대지 오백 제곱미터로 백오십일 평하고요. 도로 육십육 제곱미터로 이십 평이고요. 어, 일 층은 주택 팔십팔 점 오일 제곱미터로 이십칠 평과 일반 음식점 칠십이 점 이사 제곱미터 이십이 평으로, 이 층은 주택 백오십삼 점 구삼 제곱미터로 사십칠 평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일 층은 주택하고 일반 음식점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음식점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층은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이며 외벽 마감은 벽돌로 하여 튼튼한 집입니다. 일 층에는 방 네 개, 욕실 네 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층에는 방 다섯 개, 화장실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에, 옥상 방수 작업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돈을 삼천만 원 정도 들여서, 어, 공사를 다 하였습니다. 방수도 하였고요. 또 내부도 일부 또 수리도 하였습니다. 예, 욕실하고 방하고 이렇게 돼 있죠. 예, 욕실도 깔끔하고요. 이제 세탁기는 이렇게 발코니에다 놓으면 됩니다. 예, 일 층에 있는 거실이고요. 이 층에는, 어, 탁구대도 있습니다. 어, 이 창문을 통해서 보면은 이제 뷰도 좋고요. 예, 주방이고요. 주방도 넓습니다. 예, 방도 많고 욕실도 많아서, 어, 민박이라든가 아니면은 모임 장소로도, 어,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삼천만 원 들여 수리를 하였습니다. 현재 주인분이 사용 중이며 빠른 입주 가능합니다. 매매 삼억 육천에서 급급매로 이억 팔천오백으로 매매가를 대폭 낮추었습니다. 매수하셔서 거주하시거나 민박이나 카페, 모임 장소 등으로 활용하여도 좋습니다. 인천 강화군 화도면 동막리 단독주택 급매 이억 팔천오백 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평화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고객과의 소통, 공감, 열정 중시하는 공인중개사 유경상이었습니다. 구독 및 알람 버튼을 누르시면은 저희 평화부동산에서 올리는 물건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